2023년 7월 26일 수요일 새벽 잠언. 아는 만큼 능력이 오고 그가 역사하신다. 아는 만큼 사랑하고 증거해야 된다. 이론의 섬김이 아니라 같이 살면서 겪는 이야기다. 영원한 생명의 역사다. 우리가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을 섬기고 사는 것으로만 한계에 처해 중단된 삶을 살면 안 되다니 무한한 하나님과 같이 살면서 배워야 된다. 알고자 하는 자만 알게 된다. 그의 행하심이 그의 궁에 모두 밝혀져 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보고 배워라. 그로 인하여 영원한 것과 자기를 사랑함을 깨달아 알지어다. 매일 영광을 돌려야 더욱 알고 기뻐하리로다. 함께 사는 삶을 살지어다. 그의 축복을 깨달은 자들은 행하리로다. 세상을 끊고 전심으로 깨닫게 하시도다. 사망이 빛에 가까이 하지를 못하게 하시도다. 시대가 악하여 의인들을 잡아 가두고 자기를 구하러 온 자를 매어 가두었으나 하나님은 주와 행하시도다. 그 양심들을 노아 때같이 심판하여 시대가 고통을 받는도다. 이를 깨닫고 알고 살리로다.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고부터는 그 후에 세상과 악인들이 또 악을 행하지 못하게 묶어 넓은 세상에 가두었다 하시도다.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께서는 지난날 은혜와 사랑으로 대해 죽음에서 살게 하시고 오늘도 어딜 가나 환경이 지성지옥이라도 항상 함께 하시나이다. 우리 하나님, 성령과 주는 변함없으시고 오히려 세상이 악하게 대하면 더 함께 행하시며 악을 심판하시고 그들과 거하는 자까지 모두 심판하시는도다. 양심이 화인 맞아 혈기와 분노로 대적하나 그 행위를 잠시 보며 그 사랑하는 시대에 보낸 자로 목독케 하시고 그의 계획과 뜻대로 심판하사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시는도다. 그 행하심을 모두 보고 두려워하게 하셨도다. 잠잠하게 하셨도다. 하나님은 악인들의 그 행함을 다 보시고 끝에까지 그의 뜻을 행하시는도다. 악인들은 깨닫지 못하고 계속 그 고통을 평생 받는도다. 고로 회개치 못하니 그 영이 영원한 고통을 면치 못하는도다. 아멘.